경자년이죠. 경자년이고 을유월이고 오늘이 임술월이, 임술일이고 이제 시가 이렇게 나오죠. 지금 무슨 시입니까? 정, 정미시죠? 무신인가요? 아닌데 세 시 반 아직 안 됐나? 어, 넘었네요. 그러면 무신. 자, 여기 연, 월은 들어가고요. 일진 들어가고요. 시간까지 들어갔어요. 그럼 이게 사주 다 나오는 건데요. 사주 보는 건데요. 그렇게 되면. 그러니까 일진만 딱 보라는 얘기예요. 이 앞에 거를까지 다 고려하려면, 물론 고려하는 거 맞아요. 그건 저 정도 돼야지 고려가 돼요. 저 정도 돼야지.
근데 일진이라고 하는 거는 하루 그날 그거 빼고 안 되죠.
하루 그날, 예.
그 예를 들어서 장기적으로 길게 이렇게 볼락 할 때는 이렇게 그날 하루만 보는 거죠.
길게는 보는 건 아니죠. 하루만 보는 거죠.
예를 들어서 길게 볼락하면은 열흘까지도 같이 봐야 되는 건가요?
길게 보려면 그 사람 사주를 보는 거죠. 그 사, 그 사주와 대운을 섞어서 봐야 되는 거죠. 오늘 일진을 갖고 제가 끄집어내서 말씀드렸는데, 이거 연, 월까지 보려면 저, 저처럼 좀 이렇게 좀 구력이 쌓이면은 이것까지 가만히 돼요. 왜냐면 육십 갑자는 육십 번마다 돌아오잖아, 계속. 그럼 임술날은 일 년에 몇 번씩 와요. 몇 번씩 오는데 그 임술날이 다 똑같진 않아. 왜냐? 이게, 이 조건이 달라지거든. 올해 조건이 달라지잖아요. 임술날이 그 앞에 임술날도 있었겠죠. 무슨 달인지 모르겠지만. 찾아보면 있잖아, 그죠? 그러니까 이거, 이거까지는 볼, 볼 거는 없지만, 이건 진짜 이제 운을 해석하는 거예요. 그렇게 되면. 그럼 오늘 하루 운까지 다 나오는 거예요. 그럼 이렇게 딱 운 한번 넣어볼까요? 그럼 오늘? 자, 오늘 보면, 음, 뭐가 없습니까? 딱 봐도. 화가 없죠. 화. 자, 임술날 모든 게 다 이렇게 뜻대로 안 되냐. 뜻대로 안 되냐. 여기서는 화가 없죠. 그죠? 그럼 화가 없으면 이 시간 말고 요 앞에 두 전제를 봐도 화가 없죠. 그죠? 그 화가 없다는 거는 망칠 게 없다는 얘기입니다. 망칠 것이 없다. 이게 전제 조건입니다. 임술이라고 해서 육십, 육십 일마다 돌아오는 임술이 똑같지 않다는 얘기예요. 월, 연, 월의 전제 조건이 있다는 얘기입니다.
우리 화, 달 들어왔을 때가 언제죠? 천간에 화 뜨거나. 그게 무슨 간지가 뭐였죠? 아, 올 거 볼까요? 병술? 그러니까 병술 들어가, 병술날, 병술달은 임술이 없잖아요. 정해달에 임술 있을라나? 육십 일 안 되잖아. 넘어버리잖아요. 그러면 그 앞으로 가야지. 그러니까 똑같은 임술인데도 조건이 다른 거예요. 여기 앞에 보면 화가 없으니, 없기 때문에 연월에 없고 시에도 없고, 그건 망칠 게 없는 거예요. 망칠 게 없으니까, 꺼질 게 없으니까 뭘 한 적이 없죠. 그러면 금생수로 가는 거야. 수극화가 아니라 금생수로 가는 거예요. 여기 오신 분들은 오래 가실 것 같아. 수극화가 뭐냐? 수극화는 불을 껐다가 없애버리는 거죠. 그 수극화는 했다가 막 했다가 이렇게 엎어버리는 게 수극화입니다. 결혼했다가 이혼하는 것도 수극화고, 시작했다가 빠꾸시키는 것도 수극화고, 옷 샀다가 환불하는 것도 수극화예요. 그게 수극화라고. 그러면 지금 이 시간 화가 전혀 없죠, 그죠? 그러면 지금 오늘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은 너무 신기해갖고 지금 홀렸어요. 화가 없기 때문에. 난생 처음 본 거예요. 그럼 화가 없으니까 이 수는 수극화로 가는 게 아니라 어디로 가느냐? 금생수로 가는 거예요. 여기 보면 금생수죠. 딱 봐도 금생수죠. 음. 자, 수강, 여기서 수강생분들이 누구냐? 이 목입니다. 이분들이 이제 수강생분들이에요. 자, 천간에는 금생수죠. 경금임수의 금생수. 그죠? 경금임수의 금생수니까 아까 을목은 어떻게 된다고요? 떠내려간다. 근데 시에 보니까 뭐가 있어요? 무토가 있다. 그러면 지금 여기 앉아있는 계시는 분들이 이 명리로 많이 헷갈려가지고 도무지 종을 잡을 수, 종 잡을 수 없었던 분이란 뜻입니다. 머리에 뭐가 많이 들어오긴 많이 들어왔어요. 지식으로 많이 들어왔어요. 그런데 뭐가 똥인지 뭐가 밥인지 몰라. 그러면 그거를 정리해 주는 게 토입니다. 무신시가 이게 토극수. 그 토극수라는 거는 어, 물을 막는 것도 있지만 땅을 개간한다는 뜻도 돼요. 땅을 개간하고 무토는 산이니까 척박한 땅이죠. 그 척박한 땅을 괭이로 다 이렇게 땅을 개간해서 뭔가 심기 좋은 땅으로 만든 게 토극수예요. 그러면 토극수니까 여기 앉아 있으면은 뭔가 길이 보이겠다. 이렇게 해서 앉아 계시는 거예요, 여러분들이.
헷갈리던 것이 뭔가 실마리를 찾겠다. 그럼 구해주러 온 거죠, 제가. 예? 물에 허우적거리는데 뗏목을 띄운 거예요. 이게 인연이에요, 제가. 제가 토가 많으니까. 자, 토가 많은데 또 사주에도 토구수가 됩니다, 제가. 근데 목이 없죠. 그 목이 없으면은, 목이 있으면 내 이익이 생겨요. 뗏목 띄워준 대가를 받아요. 뱃삭을 받아요. 뱃삭을. 공짜로 안 태워준다 이겁니다. 근데 제 사주에 목이 없으니까 뗏목을 띄워주고는 뱃삭을 못 받죠. 제가 이렇게 십이 주를 쭉 다니면 남는 게 없어요. <laughs> 진짜로. 계산해보세요. 따지고 보니까 이게 별로 남는 장사가 아니에요. 피곤하기만 해요. 상담은 거의 한 한 달씩 밀려있거든요. 이거 하기도 바쁜데. 근데 이것도 나, 제 인생에 나중에 지금은, 지금 계산해보면은 마이너스지만 이게 언젠가 나한테는 또 뭔가 또 다른 기회가 생길 거라는 그 저의 그냥 막연한 희망이에요. 그냥. 그래서 어, 오는 것은 막지 않고 가는 건 잡지 않고 제 마인드가 그런 거거든요. 목이 없으니까 집착이 없습니다. 그리고 이 목은 호기심이에요. 목 없으신 분. 맞네. 자, 목이 없으면 세상에, 세상 돌아가는 게 관심이 없어요. 시시해. 목은 뭐든지 새로운 거예요. 궁금해 죽어. 엄마가 야, 너 요거 이따가 엄마 올 때 이게 보여줄 테니까 뚜껑 열지 마! 이러면 목 없는 사람들은 끝까지 안 열어요. 왜냐면 열어갖고 이게 펑 터질지 무슨 일이 일어날, 일어날지 몰라. 그래서 시키는 대로 말을 들어요. 그런데 목이라는 성분은 궁금해 미쳐. 이렇게 열어보는 거예요. 이게 목입니다. 그러면 이렇게 열어봐, 열어보니까 무섭고 위험한 게 들어있는 게 아니고 달콤한 꿀이 들었어. 그래서 탁 찍어 먹고 입 딱 닫고 이렇게 가만히 있을 수도 있죠. 그런데 뚜껑을 탁 열었는데 벌이 와라라 나와버려, 나와, 날라 나왔어요. 그 목이라는 것은 호기심이기 때문에 내가 뭔가 도전했을 때에 좋은 걸 가질 수도 있고 또 내가 그걸 도전했을 때에 위험한 상황을 만들, 만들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목이 없으면은 득도 없고 실도 없는 거야.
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? 왜냐하면 이 곁가지가 안 생깁니다. 곁가지가. 이렇게 가, 이렇게 쭉 걸어가 이러면 요거밖에 몰라요. 그러니까 부모가 만일에 야, 너 판사해야 돼. 너 이 길 걸어가야 돼. 목이 없으면 다른 호기심을 다 꺼버려요. 그 길만 가요. 그래서 목이 없는 분들은 멘토를 잘 만나야 돼요. 내가 가는 길을 인도해 줄 수 있는 멘토를 진짜 잘 만나야 돼요. 사기꾼을 만났다? 그럼 내가 일류 사기꾼이 돼. 왜냐면 한 개밖에 없으니까. 다른 생각을 할 수가 없어요. 그게 목이거든. 그리고 여기에 수강생이 왜 목이냐. 목적이 있잖아요. 여기는 목이라는 거는. 자, 목은 크려고 하는 게 목적이에요. 내가 뭘 좀 실력을 키우든지 모르는 걸 알든지 뭔가 내가 발전을 하고 싶은 게 목인 거야. 발전하고 싶은 게 목이에요. 자, 이렇게 쭉 보니까 가을목이죠. 여러분들이 가을목이에요. 가을목. 유금. 가을목이야. 가을목이 밑에도 전부 다 금입니다. 금. 신, 유, 술. 신유술이니까 고민은 나름 굉장히 많이 하신 거예요. 자기 인생에 대해서 고민도 많고. 그냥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내 인생이 왜 이럴까 풀어보고 싶은 거야. 도대체가. 실마리를 풀어보고 싶어서 오신 게 이 시간에 모이신 분들이에요. 이게 명리거든. 그러니까 운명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내가 가진 성분이 그 상황에 어떻게 반응하느냐. 이게 하루가 되고 이틀이 되고 누적이 돼갖고 자기 인생이 뒤돌아보면 발자취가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사주 내 인생 왜 그럴까 탓할 일이 아니죠. 탓할 일이 아니에요. 그러면 이거 알았으면 앞으로라도 내가 좀 더 후회하지 않게 살면 돼요. 앞으로라도. 이 조건은 변할 수는 없어. 부모한테 받은, 유전적으로 받은 조건, 이거는 다시 죽고 태어나지 않은 이상은 불가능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 조건에서 최선을 찾으면 돼. 자, 이렇게 해서 모이신 분들입니다.